국민의힘 윤석열 대선 후보는 11일 닥터헬기 운용 지역을 전국으로 확대하겠다라고 공약했습니다. 윤 후보는 이날 보도자료에서 석열씨의 심쿵약속 여섯 번째 시리즈로 이런 내용의 닥터헬기 운용 확대 방안을 발표했습니다. 현재는 전남 목포, 인천, 경북 안동, 강원 원주, 충남 천안, 전북 익산, 경기 수원 등의 각 지역에서 7대의 닥터헬기가 민간 헬기 사업자의 위탁 계약을 통해 운용되고 있는데, 닥터헬기 운용 지역을 전국으로 확대하겠다라고 공약했습니다. 또한 닥터헬기 추가 도입, 닥터헬기 운용 의료기관 확대, 닥터헬기 인계점과 이착륙장 추가 신설 등을 약속했습니다. 도서 지역의 경우 닥터헬기 운용 대수 확대를 비롯해 장거리 비행이 가능한 대형 헬기를 중심으로 운용 시스템을 재편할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윤석열 후보는 닥터헬기는 하늘의 응급실이라는 별칭이 붙었다면서 일본이 42대, 독일이 80여 대의 닥터헬기를 운영하고 있음을 감안하면 인구나 국토 면적을 고려하더라도 한국의 닥터헬기 운용 대수가 매우 적다는 것은 분명하다라고 지적했습니다. 그러면서 전국 방방곡곡에 응급환자 모두가 위급시 응급헬기를 이용할 수 있도록 점진적으로 운용 체계를 강화해 나갈 방침이라고 말했습니다.